안녕하십니까. 리틀조 빅조 빅조입니다. 일본은 지금 연휴입니다. 저는 9일 동안 놉니다. 9일 동안. 금, 토, 일, 월, 화, 수, 목, 금, 토, 일까지. 와, 진짜 태어나서 처음으로 9일 동안 쉽니다. 이런 일이 있구나.
学校で冬休みとか
그 학교는 학교 다닐 때는 아빠도 방학이 있었지만은 회사 다니고 나서는 이렇게 오랫동안 쉰 적이 없지.
なんで？
뭐 없는 걸 어쩌란 말이고. 맨날 5일 아니면 6일 요게 최고였는데 올해는 좀 특별하게 9일이 됐습니다. 9일. 사장님 감사합니다. 사장님 사랑해요. 저도 새해부터는 이제 인상 좀 쓰지 말고, 요 햇빛이 있어가 어쩔 수 없다 이거. 좀 더 그죠, 유튜브 요 퀄리티도 좀 올리고 구독자 20만을 목표로 해서 좋은 영상, 멋진 영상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하여튼 올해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리틀조 빅조 잘 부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오늘은 장인어른 댁에 또 갈 겁니다.
私は唐揚げ。
장인어른 댁 가가지고 저 명절 요리도 좀 먹고, 뭐 얼마 전에 만났는데 뭐 한 번 더 뭐 새해가 왔으니 인사차 또 한 번 더 갈 겁니다.
私は
일본에도 요 제가 사는 곳도 1월 1일이 와가지고 지금 새해가 왔습니다. 새해 태양이 떴죠. 여기는 뭐 1년이 지나도 막 2년이 지나도 네, 똑같을 것 같네요. 아무것도 바뀌는 게 없어. 뭐 새해가 된다고 바뀌고 달라지는 게 있겠냐면은 뭐 그렇습니다. 뭐 늘 해오던 대로 뭐 안 아프고 뭐 어찌저찌 이래저래 또 살다 보면은 뭐 괜찮지 않겠습니까? 니도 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한마디만 해라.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가 왔습니다, 여러분. 할머니가 돌아가셔가지고 원래는 저 할머니 댁에 모여가지고 다 같이 밥 먹고 했는데 올해부터는 이제 뭐 장인어른 댁에 모여가지고 이래 밥 먹는 게 계속 앞으로 이래야 되겠죠. 조금 아쉽지만은 어쩔 수 없죠 뭐. 저희는 지금부터 집사람 요 블랙박스를 좀 갈 겁니다. こんにちは。天気いいですね。明けまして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집사람 블랙박스가 있는데 너무 이 오래된 모델이라 가지고 안 보입니다. <laughs> 찍힌 게 차난 봐도 안 보이고.
しかもこれ私自分でつけたんば。
그냥 진짜네.
つけたっちゅうか、こう、これも。
오, 선처리를 집사람 잘 해놨네.
これをね、自分でこうしてからね。自分で入れたんよ。
대단한데. 최신형으로 샀습니다. Please. Please.
あ、これ後ろね。
몰라요. 메이커인지는 모르겠는데.
これどこにつけるの？
이거는 그거지. 백.
内側よね、もちろんね。
후방 카메라도 달려있는 최고급 시리즈입니다. 10만원 주고 샀어요.
後ろから先する？
블랙박스를 달았습니다. 아, 최신형 블랙박스 4K로 찍힙니다. 위성 무시기도 있고 속도 감지 무시기도 있고 하여튼 뭐 와이파이 연결도 되고 핸드폰하고 2채널입니다. 후방 카메라도 있어요. 후방 카메라도 달았습니다. 그래서 요 버튼 누르면은 뒤에가 나오죠. 앞에도 나오고 뒤에도 나오고.
わあ、なんかさ、この皿懐かしくない？
大きな皿もあった。
めっちゃ懐かしいんやけど、この皿。
うん。
有田焼やわ。有田。
あ、この間行ったとこやない。
有田焼。いや、この間調べたのは、波佐見焼きやね。
なんでハサミ焼きって焼きも食べるもの。
いやいや、なんか調べらないけんやつが学校であって、伝統工芸品を一つ自分で気になるのを調べて、みたいなやつやったらしいよ。
うん。うん。うん。うん。
で、何を調べようかなーって思って、結局、波佐見焼きにしたらしい。
うん。おお。
で、なんかちょっとデザインも若向けの青と白、有田焼に似とるよねだけど。
うん。唐揚げ美味しい。
唐揚げ美味しい。いや、美味しいわ。
うん。
フードは美味しいんじゃない？
うん。
いっぱい種類がある、すごい。
あ、そうなん。
うん。
まあ、フードウェイはなんかいい気がするよね。
うん。
唐揚げ屋さんからついてくるレモンじゃないな。
そうね。
うん。
唐揚げ屋さんにこんなんでかいレモンは出らんよね。
めっちゃでかいよ、ほら。うん。
うまい。
ばあちゃんはなぜか多いの？
うん、何？
ばあちゃんはなぜ髪が多いの？
紙多いね。でもだいぶ少なくなった。
みんな金が少ないね。
うん、少ない。少ない。少ない。
ばあちゃんだけ。
なんでなんで
違う血が半分入ってる。
そんなカツラかぶってないの？
うん。
いや、ばあちゃんが OK が多かったけんね。
そうそう、お母さんのお母さん。
なお母さんは。
めっちゃふさふさやったよ。
うん。
もうだって死ぬ死ぬ時までふさふさやったもんね。ハゲてない。もうふさふさの人おるやん。年取っとっても。
うん。
20キロ大体1時間で走る。
すごいよね。
時速20キロだよ。
でも今年はいいよ。雪やら降りよらんけ。
うん。
ねえ、雪が降りよる時あった。
山口出身ちゃうこの人。
집사람은 저 리틀조 숙제 검사를 여기서 하고 있네요. 숙제 좀 맞는가 안 맞는가 체크 중.
見てこれ。エディオン。エディオンでもらった。しかも見て中に絵があるんよ。いいことあるといいな。 <laughs> おしいなのにね。お尻に見える。あ、そうか、見てもわからんよね。お尻に、いが伸びたらりやん。
うん。
だから、いって書いてるのか、りって書いてるのかが字が汚くてわからんかったんよ。あ、眠たい。あと30分ぐらい横になってから出発しようかな。
寝る。
どうぞ、ミミズ
ミミズ？
ミミズの下。
あ、冬には水はない。わあ。うわ。やばいね。
1時間じゃないの？
우와. 저녁에는 우리 동네에서 제일 유명한 진자에 왔습니다. 와, 이거야 뭐 많이 파네. 근데 요도 이제 물가가 올라가지고 작년에 비해가지고 가격이 좀 올랐습니다. 500엔 팔던 거 막 600엔 팔고 그래 합니다. 사람 너무 많은데. 저 그거네, 대만 카스테라. 참배객이 너무 많아가 포기해야겠네. 와, 좀 심한데? 우와. 와, 이 다 참배객 줄인데.
これダメじゃない？
これダメだと思う。2時間ぐらい待たないけんくない？
ねえ。
これ2時間コースよ、2時間コース。
これやばいね。まあ、進
あ、進みようね、でも。ちょっと進みよう。ちょっと様子見て、諦めよう。
そうね、ちょっと様子見て。うん。
아직까지 입장을 못 하고 있습니다. 入場すらできない。
初めて、私人生初めてやね、これ。
いや、こんなに多いのは初めてやね。
初めて。
이제 보인다.
手洗う感じ。
2時間コースだと思ったら、20分コースだよね。
洗っとったがいいよね。
ちょっとドッキリしたよ。
어.
結局拝まれずかと思った。
お守りとかお札とかこっち
諦めんでよかったよね。
うん。
お父さんは諦めるのが早いからね。
140分短縮されてる。
ほんとね。
少ないよ。
드디어 입성했습니다.
あ、結構中に入ったらわーっと。
ああ、そうね。そうね。中に入ったらこう広がるよね。
うん、だからちょっとこ
うん。早いね。
う、うん、雰囲気で。
와, 그래 사람 많다. 진짜 많네. 복을 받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1年間のね、祈願を。
今は蛇年やけ蛇の人形が売りよるね。
그래.
うん。
俺前は竜の人形とか
そうそうそう。これは何？あ、違う違う違う。これにしました。
우리도 샀습니다. 부채.
可愛くない？
부채 저번에도 산 거네.
そうそう。色違い。
어.
可愛いやろ？
이러지가이네.
うん。
어.
よし、それでは。
また1年間交通事故から守ってください。
そう。よし。
여기도 저 부적 파는 데인데 연말 연시는 진짜 대목입니다. 대목. 부적 대목. 여기는 저 그냥 뽑기입니다. 뽑기.
なんか iPad とかあったよね、去年ね。
뭐, 아, <laughs> 去年 아이팟도 갔다께.
あったあった、去年 iPad あった。
뽑기인데 이거 1등 당첨되면은 뭐 선물 주고 10등도 있고 막 순위 매겨가지고 뽑기입니다. 뽑기.
한 번에 5,000원.
大吉。第一番。
어?
ほんと一番大吉よ。
一番大吉。
うわ、すごい。
어?
そうやろ、アップとかやろ。
一番大吉。
うわ、すごくない？
어?
これは使いたいかもよ。
오?
一番大吉。
우와. 리틀조. 리틀조 대단한데.
ちょっと待って。でもさ、先にこれ読まないけんくらい？
아, 맞네. <laughs> 중요한 거는 요, 뭐 적혀 있는지. 아, 원래라면은 올해는 대결입니다. 뭐 요런 거 조심하세요.
これを読まずに。
그래, 요런 거 잘하세요. 요런 거 적혀 있는데 그걸 안 보고 지금 상품에 눈이 멀어가지고 지금.
嵐吹く世にも動く な人心。あ、いいよ、いいよ。
2호? 아, 서울.
雪、雪。一番上のやつよ。
유키, 유키.
うわー。
이치방. 우와.
すごい。だって一番大吉やもん。
え、なら見せてみよう、見せてみよう。
見て。
아, ちゃんと読んだ？
あ、読んでない、読まないけど。
야.
すごい雪やん。
우와. 리틀조 1등 눈상 받았습니다. 눈상.
すごい。うん。
우와.
いや、私もよ。
뭐지?
すごい。しかもさ、大社賞やん。
여기 상품 내역인데, 요 1등, 2등, 3등 있는데, 요 리틀조 위에 거를 받았습니다. 위에 거를.
ブランドのガラス製品が、あ、工芸品。
우와. 샤크 청소기가 좋은데.
すごいね。色がついじょうわ。
리틀조 요거 받았습니다. 요거.
時を待つがよろし。
하여튼 뭐, 올해는 공부 열심히 하고, 건강하게
学問、全 力を尽くせ。全力を尽くしたらいいんや。旅行触りなし。
공부 잘하고, 뭐 그런 게 적혀 있습니다. 자, 상품 받으러 가겠습니다. 와, 当たるの初めて見たね。
いや、私も初めて。
어,
もうだって、うん、何回も人生来たけど。
어,
<laughs>
俺もちっちゃい人形しかもらったことないね。 와, 리틀조. 우와, 리틀조, 씨. <laughs> 와, 네. 진짜 웃기네.
うわ、すごい。大社賞出ました。
와, 대박이다. これは捨てずに飾っとこう。
<laughs> これね。
うん。
すごい。
これはもう一生自慢になる。
<laughs> うわ、すごい。よう気づいたね。私まだこう、はぐらんとわからんのかと思いよった。
うん。
会長やん。
うん。
えって思ってから。
うわ、すごい。よかったね。
すごいね。
そうそう当たらんばい。
いや、そうそう当たらんよ。
うん。
お父さんたちだけ小さい時から何回もしたことあるけど。うん。
じいちゃんに言ってん。
そうそうそう。
言わないけ。
これはもう自慢してもいい。
うん、自慢して。
うん。学校行って自慢してもいい。うん。
すごあ、こっちこっちこっちこっち。
シャークの掃除機がもっと良かったんだけどね。
<laughs> そうそう、アップルウォッチとかあったんだけど。
アップルウォッチとかね。そういうのもいいんだけど。
すごい。
ああ、ハンドメイドガラス工芸品。
ねえ。うん。博多ビードロなんちゃらとかさ。
おー、ブランド品やね。
入らん。
와, 이걸 받았습니다, 이거를. 와, 이건 나중에 집에 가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そうね。 <laughs> 大切なものやけど。
와, 와, 근데, 아이, 사람들 보십시오, 사람들 이거. 와, 이거 다 지금 기다리는 사람들다. 대단하다. 자, 리틀조 특별상.
出る。
1등보다 더 높은 상.
もうちょっと開けとるけどね。
살짝 봤습니다. 너무 궁금하잖아요. 근데 또 찍을 때는 처음 보는 것처럼 또 해야지.
うわ、14度げな。
집이 14도다, 14도.
寒いは。
大丈夫。これで、うん、もう吹っ飛ぶけね。
<laughs>
그래. 보물이 들어왔으니까. 뭐라 적혀 있어?
開運。
あー、開運って書いてあるな。
해분잖아요. 에또? 가이운 에또? 에또랍니다. 예.
作った人。
그리고 이 사람이 만들었대요. 야마자키 시니치. 프로가 만든 겁니다. 프로가.
いたもんね。
그리고 요 다이가 들어있습니다. 다이가. 역시 요렇게 이제 다이에 놔두는 겁니다. 다이에. 자,
開けてる。これもある。
뱀입니다. 뱀.
これもあるよ。
이건 뭐야? QR코드가 아닌데.
違う違う。まあ一応いいけ貼っとこう。
그냥 스티커네.
1月の記念やけ。
그래. 기념으로 달력에 붙여놓겠습니다.
うわ
그래서 요, 와, 이렇게 백사네, 백사.
ー。うわー。金粉じゃない？
이거 진짜 금 아이가. 안에 들어있다, 안에 들어있다.
かもしれんよね。
触れないよ。
金粉かもしれん、ほん。
와, 백사입니다, 백사.
触れないよ。
보세요. 와.
裏にもついとるよ。
そうよ。裏にもついてる。
진짜네. 뒤에도 한번 볼까? 오, 맞네. 뒤에도, 와, 금이 발려져 있네.
いや、金粉だよね、これ多分ね。
이게, 요 지금 공방 사이트가 있는데, 요거 안 팝니다.
な、これ調べてみたらいいやん、一回。
いや、売ってなかった。
이거를 저희가
いや、これを Google のあれで、検索で。
그래, 찾아봤지, 아까. 찾아봤는데, 꼬리가 요렇게 돼 있고, 막 그 뱀머리가 요로 보고 있는 그런 거는 팔아요.
ちゃんとほら。
한국 돈으로는 13만원 정도.
うんうんうん。
요거는 이제 그 문화가타 진자 연말연시 특집으로
特別仕様やね。
그 특별 사양으로 만든 그 뱀이기 때문에 요거랑 똑같은 모양은 없습니다.
ないよ。
우와,
特大賞、雪。ドドドドドドドドド
여러분들도
<laughs> ドドドドドドドドド。
ドド。
이 백사를 보면서 그죠? 뱀의 해, 요 운을 받으십시오. 운을 받아가시고
特大賞、雪。ドドドドドドドドドド。
항상 건강하시고 그죠? 올해도 리틀조 빅조 잘 부탁드립니다. 리틀조 빅조는 백사와 함께합니다.
うわー、すごいね。かわいいね。目が赤でね。
그래, 귀엽네.
見ようば。
ピ。
<laughs> あー、いいですね。かわいい。
자,
<laughs>
리틀조 기념사진 백사와 함께 뱀의 해 잘 부탁드려요.
あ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반이도.
<laughs>
자, 오늘 리틀조 빅조는 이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시고 뱀의 해 좋은 일 많이 있기를 기도드립니다.
うん。そうね、みんなにも。
항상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2024년 정말 여러분들 많이 봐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렸고 2025년도 잘 부탁드립니다.
うん。ほんとほんと。
저도 열심히 만들어가지고 열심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끝! 빠이빠이.
고맙습니다. 바이바이.
자, 백사를 클로즈업 하면서 끝!